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이월 팔 일 토요일 서부 시간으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이천이십육 년 수퍼볼이 열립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수퍼볼은 미국인들에게 단순한 스포츠 경기가 아니라 하나의 국민 축제이자 문화 행사입니다. 그 상징적인 예가 바로 광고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수퍼볼 기준으로 삼십 초 티비 광고 한 편의 가격이 약 팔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억 원에 달합니다. 그거는 근데 그 돈은 단순히 방송에 나가는 비용만 그 정도이고, 거기다 뭐 광고 제작비, 마케팅, 뭐 에이전시 비용 이런 까지 포함하면 기업 하나가 광고 하나에 쓰는 비용이 최소 천만 달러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이 자본주의의 끝판왕인 미국에서 가장 비싼 광고 시간이고, 그만큼 미국인의 이목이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그런 이벤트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출연하는 아티스트들 역시 어마어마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어, 수퍼볼 하프타임 쇼의 메인 아티스트는 배드버니로 확정되었습니다. 어, 이분이 그 현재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라틴 아티스트 중 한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이클 잭슨도 살아생전에 출연을 했었죠. 그러니까 어, 마이클 잭슨급이 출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기 시작 전 pregame 무대에서는 어, 찰리 푸스가 미국 국가를 부른다고 하고요. 어, 브랜디 카리엘이 America the Beautiful을 부른다고 하고요. 그리고 코코 존스가 Lift Every Voice and Sing을 부를 거라고 합니다. 또 개막 세레모니에서는 미국을 대표하는 락밴드 그린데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이 다섯 분이 누구신지 잘 모르는데요. 유명하겠죠? 유명하니까 여기 나오겠죠? 어, 여하튼 이 정도면 슈퍼볼이 왜 스포츠를 넘어 하나의 쇼이자 문화 행사인지 충분히 이해가 되고도 남습니다. 어, 광고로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데 티켓은 좀 싸겠지 싶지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구석탱이에 제일 싼 게 칠천사백팔십 불이고요. 그리고 <laughs> 제일 비싼 데는 이만 칠천육백구십사 불입니다. 사 인 가족이 가장 싼 좌석으로 가도 약 삼만 달러를 내야 되는 거예요. 이만 구천팔백 달러 내야 되는 거고요. 비싼 좌석으로 가면 무려 십일만 달러가 넘습니다. 경기 한번 보러 가는데 최소 삼만 달러에서 십일만 달러를 쓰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슈퍼볼입니다. 거기 가면 또 뭐 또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거기다 또 몇십 불 더 쓰겠죠. 형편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가보시면 인생에 한 번쯤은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형편이 되면요. 저라면 형편이 되더라도 그 돈으로 집을 사겠습니다만. 어, 아들이 있는 집이라면 아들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간단하게 피자, 치킨윙, 뭐 콜라 정도 준비해서 함께 즐기면서 보는 것은 부모님에게도 자녀분에게도 어, 아주 오랫동안 추억에 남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혹은 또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버팔로 와일드 윙스 같은 스포츠 레스토랑 같은데 그런 데 가서 어, 경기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 또한 값진 추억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츠를 즐겨보는 편은 아닙니다. 어, 풋볼도 일부러 찾아서 보지 않고 따로 응원하는 팀도 없습니다. 솔직히 선수들 이름도 잘 모르고요. 그런 스포츠를 보는 것을 즐기지 않는 그런 제 입장에서 봐도 일단 그냥 보기에는 가장 재미있는 스포츠가 풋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룰만 조금 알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룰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어, 터치다운을 하면 육 점이고요. 터치다운 하고 난 뒤에 발로 차가지고 킥을 해가지고 성공을 시키면 일 점이고요. 터치다운 후에 패스를 해가지고 한 번 더 성공을 하면 그 터치다운 한 번 더 하는 것이 보입니다. 이 점이고요. 터치다운 없이 그냥 바로, 어, 발로 차가지고 근처로 가 발로 차가지고 필드골로 성공시키면 삼 점입니다. 공격은 한 번에 최대 네 번까지 가능하고요. 그 안에 십 야드를 전진하지 어, 못하면 공격권이 상대 팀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 그 십 야드를 넘기면 또 네 번의 공격권이 또 주어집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고 또 뺏기고 뒤로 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히 즐길 정도는 아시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그냥 그 정도 압니다. 마음 같아서는 막 화려하게 와 소리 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저도 아는 게 없어서 더 <laughs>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신 제가 풋볼 룰을 아주 잘 설명해 주신 분의 링크를 뒤에 올려놓겠습니다. 어, 미식축구를 읽어주는 남자라는 채널인데요. 아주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룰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훨씬 재미있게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보기 전에 그걸 한번 보시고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에서 생활하시고 특히 자녀가 있으신 가정이라면 이런 문화적인 이벤트를 자녀분과 함께 경험해 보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민을 와서 일을 하시는 분들, 뭐 혹은 뭐, 어, 자녀 교육 때문에 미국에 오신 분들 모두 미국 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슈퍼볼은 미국 사회와 문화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아이들이 대학 가기 전에는 슈퍼볼 날에, 어, 아들 친구들 불러가지고 이렇게 피자 같은 거 간단하게 해놓고 파티도 하기도 했고, 뭐 어떤 해에는 가족끼리 외식하면서 보기도 했습니다. 뭐 해마다 하지는 못했고요. 시간이 될 때, 상황이 될 때 가끔 했습니다. 한 두세 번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때 매년 할 걸 하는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그래서 건의 차원에서 이 이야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주제 넘게 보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른 건 몰라도 수퍼볼, 그리고 미국 육사와 해사가 일 년에 한 번씩 맞붙는 Army Navy football game 정도는 자녀분들과 함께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각해보면 제 채널과도 전혀 무관하지는 않습니다. 풋볼은 기본적으로 땅을 차지해 나가는 게임, 부동산을 이렇게 차지해 나가는, 그러니까 일종의 땅 따먹기입니다. 어쩌면 또 부동산 투자라기보다는 부동산 전쟁에 가깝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러고 보면 제 채널과 상관없을 수도 있겠네요. 많이 불편하시면 싫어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영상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